안녕. 짠! 이것도 신메뉴인데요. 해태에서 나온 떡강정입니다. 신당동 떡볶이 미니 버전인데 이게 맛이 처갓집 양념치킨 맛인가 봐요. 아, 너무 어려워. 냄새는 완전 그 신당동 떡볶이 과자 냄새 나거든요. 와! 너무 귀여운데? 원래 되게 이거보다 훨씬 긴 거 아시죠? 이렇게 조그만. 저는 뭐 떡강정이라 해가지고 떡 모양도 들어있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다 이 모양이고요. 조금해서 잘 모르겠다. 기존의 그 떡볶이, 신당동 떡볶이 과자 맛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그거보다 훨씬 달아요. 과자 중에 짱구 있잖아요. 그거 맛이에요, 완전. 닭강정 맛 안 나온대. 간장치킨 맛인가? 특별한 맛은 모르겠는데. 그냥 조금해서 먹기 좋다. 이 정도고. 뭐야? 그냥 별거 없는데. 처갓집 양념치킨 맛 소스가 들어갔대요. 좀 더 넣지. 근데 뭐 이 맛이 아니라서 그렇지 그냥 맛있는 과자예요. 너무 거대한 디자인에 비해서 별거 없었던 맛인 것 같습니다만 그냥 이것대로 맛있는 과자인 것 같긴 해요. 안녕.